오늘의 스타 밥집은 떠나요 제주도. 아름다운 자연명소가 가득한 곳 제주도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오늘의 스타는요?
안녕하세요, 구본승입니다. 자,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제주도 2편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자신의 35년 된 단골집을 소개했던 구본승 씨.
저한테는 이곳이 소울푸드거든요. 네, 제주에 정이 있으니까 한 끼 더 드시고 가시죠. 오신 김에.
오늘은 또 어떤 맛집을 추천해 주실지 궁금합니다.
아, 이 동네는 제주 올레길 5코스예요. 사실 저희 집 앞이거든요.
파도 소리를 벗삼아 산책할 수 있다는 올레길 5코스. 남원 포구에서 시작해 쇠소깍까지 이어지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오늘의 밥집 생각이 절로 난다는데요.
제주도에 오면 많이 찾으시는 게 흑돼지를 많이 찾으세요. 안 드셔보셨을 만한 돼지고기를 하는 식당이 있어서 오늘은 그곳으로 좀 제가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서귀포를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 그 옆 골목에 오늘의 밥집이 있답니다. 사실 이곳은 조금만 늦게 오면 오래도록 기다려야 해서 웨이팅 맛집으로도 유명한 곳이라네요.
서귀포시에서 유명한 고깃집이라고 하셔가지고 네, 먹어보고 싶어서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언제 먹을지 모르는 그런 복권? 내 팀이 한 번에 빠지면은 뭐 10분 안에 먹을 수도 있고, 만약에 운이 안 좋으면 1시간 걸릴 수도 있고.
오랜 대기 시간을 감당하는 이유는 당연히 맛이겠지요. 한 번 맛보면 절로 나오는 감탄사. 특별한 날이면 꼭 찾고 싶은 곳이라는데요.
10주년 고생했어. 저희 결혼 10주년이라고 오늘 여행 왔는데, 네, 첫 코스로 여기 왔습니다.
제 생일 겸 해서 왔고 내일이 생일이고 그래서 이렇게 고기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그 맛의 정체를 파헤쳐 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예.
네.
제가 최근에 왔을 때랑 조금 더 좋아졌네요.
네, 바로 옆 가게에서 이쪽으로 이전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저 사인도 다 밖에?
<laughs> 네, 붙여놨.
와, 가만히 있어봐. 근데 제 사인도 여기 있어. 오.
여기 본승 씨 가게에 자주 오시나 봐요.
아, 네, 자주 오십니다. 오래됐습니다. 한 5년 훨씬 넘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네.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그 고기가 엄청 맛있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자주 오게 됐죠. 예.
사장님, 오늘도 고기 좋은 거 있나요?
아, 그럼요. 좋은 고기 준비했습니다.
좋은 고기 부탁해요.
이 식당은 알고 오시게 된 거예요?
저보다 먼저 와 있던 이주민 동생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이런 곳이 있다. 한번 가봐라 그래서 찾아오게 됐죠. 예. 예. 아이고.
자리에 앉기 무섭게 나오는 밑반찬들, 평범해 보이지만 주인장이 매일 아침 직접 만드는 것들이랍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찬을 주시는데 사실은 이거 그냥 그야말로 기본일 뿐이고요. 저쪽에 보면 셀프 바가 있어서 본인 취향에 맞게 뭐 양념부터 소스 이런 것들을 가져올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숯불의 온기가 전해지는 그 순간
고기 나왔습니다.
오, 고기 나왔습니다.
네.
오, 이야. 오, 고기 나왔습니다. 오, 이야.
드디어 등장한 오늘의 주인공. 제주의 맛하면 빠질 수 없는 흑돼지. 그중에서도 귀하디 귀한 특수 부위만을 한 접시에 모았다. 흑돼지 특수 부위 모둠 6종 6종 6종. 부위마다 식감과 풍미가 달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는데요.
네, 저희 청겹살.
천겹살이요.
네네. 목 부위의 돈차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정살인데 약간 목 쪽에서 나오는 항정살이에요. 그다음에 저희 비단살, 안창살 부위입니다. 그다음에 눈썹살.
눈썹살.
네, 눈썹처럼 생긴 돼지 꽃등심 부위의 살입니다.
주로 어떤 분들과 자주 이 가게로 오세요?
그 제 주변 지인들하고 오면요, 주로 막 고기가 익기 전에 먹고 이런 애들이 많아가지고 자꾸 올리기가 바쁘게 없어지고 없어지고 하니까 그렇게 여유롭게 제가 먹어보질 못해서 여기서 오늘 혼자 오길 잘했네.
다양한 부위 중에서도 구본승 씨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는요?
좋아하시는 볼살.
볼살. 아, 볼살.
탄력 있는 식감에 씹을수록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한 육즙. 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아주 일품이라는데요. 자고로 고기를 구울 땐 불판이 비면 안 되는 법, 부위별로 맛있게 굽습니다.
네.
네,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리고 그대로 입속으로 꼬리! 그 맛이야 두말하면 입 아프겠지만 한마디만 하자면요.
제가 볼살 먹었거든요. 오, 기가 막힌데요? 살 식감은 되게 쫄깃쫄깃한데 그 고유의 육향이 있어요. 육향이 있고 돼지 냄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 향이 있어요. <laughs> 뭘 먹지? 큰일 났네. 자, 그럼 약간 지방이 있는 이쪽은 아까 청겹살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귤 소금에 찍어서
이번엔 주인장표 귤 소금에 찍어서 한 입 맛보는데요.
지방이 좀 있어서 그 고소한 맛이 좀 느껴지고 식감도 좀 더 쫀득쫀득하네요. 너무 맛있다.
돼지 목덜미에서 나온다는 이 부위는 두툼한 비계가 고소한 맛을 자랑한다는데요.
이건 바로 꽃살입니다.
이름처럼 꽃 모양으로 예쁘게 도와 보는 맛까지 살렸습니다.
꽃살이거든요.
아, 네.
네, 꽃살.
꽃살이요?
예.
본승 씨, 그 맛은 어때요?
이 꽃살이 흑돼지 뒷목 부위라고 했어요. 그 뒷목을 잡게 만드는 맛이네. <laughs> 소고기로 치면 약간 차돌 같아. 얇게 써셨는데 그 차돌의 특유의 쫄깃쫄깃한 맛 있잖아. 그런 식감이 느껴져요. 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김에 쌈무를 하나 올리고 콩나물을 올려서 볼살을 이 멜젓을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에 싸먹는 돼지고기라? 저도 처음 들어보는 조합인데요. 그렇다면 그 맛은?
굉장히 특이한데 근데 묘하게 잘 어울리네.
네. 아, 그래요?
김향이랑 돼지 향이랑 잘 어울리는데요?
끝으로 관자놀이 부위인 돈새살까지 맛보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고기 나왔습니다.
불판 위에서 쉴 새 없이 구워지는 흑돼지 특수 부위. 혼자 먹어도 맛있지만 함께 먹으면 더 더 더 맛있다는데요.
아, 좋아.
얼마나 맛있게요. 진짜 제가 먹어본 고기 중에 최고예요. 네, 제주도 오면 꼭 찾아올 것 같아요. 근데 못 올 것 같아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최근엔 외국인 손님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으며 글로벌 맛집으로 거듭나고 있답니다.
Delicious, Korean speak 맛있어요?
예.
그렇다면 이쯤에서 흑돼지 특수 부위 그 맛의 비결이 궁금한데요. 주인장을 만나 직접 물어봤습니다. 식당을 오픈한 이래 단 한 번도 변하지 않았다는 맛의 철칙. 이를 위해 매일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데요.
아, 저희 아버지신데요. 매일 고기를 구매해서 가져다 주시고 계십니다.
그럼 제주산 되신 거예요?
그럼요. 다 제주산입니다. 제주산 흑돼지 특수부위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주산 흑돼지만을 고집하는 건 기본. 고기 맛의 생명은 신선함이지요. 이를 위해 당일 도축한 흑돼지를 곧바로 공급받아 사용한답니다.
오늘 바로 오전에 작업한 거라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아직까지 온기가 있습니다.
고기가 온기가 있다고요?
네.
직접 확인해 나선 마피디.
오, 고기가 따뜻해요.
네. 방금 한 두세 시간 전에 작업이 완료된 거라서 아직까지 그 온기가 좀 있습니다.
부위별 특징이 다른 만큼 각각 다른 크기와 두께로 손질하고 있는데요. 주인장이 이토록 특수 부위에 진심이 된 이유가 있답니다.
제주도는 이 잔칫날마다 출연 문화가 있었어요. 거기서 돼지를 잡으시던 분이 아주 소량 정말 맛있는 부위라고 저한테 이렇게 구워줬던 그 감칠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꼭 언젠가 내가 특수부위 전문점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장사를 하게 됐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맛의 비결을 보여주겠다는 주인장 따라가 봤습니다.
발효 음식의 비법이 여기 있습니까?
아, 네. 여기에 보관돼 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비법의 정체는 다름 아닌 각종 장과 젓갈이었습니다. 모두 주인장이 직접 만든 것들이라는데요.
네네. 제가 이 발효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요. 직접 다 만들고 또 손님들한테 늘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주인장은 한국 발효명인 타이틀을 보유한 발효음식 전문가입니다.
발효 음식 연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전국 다니면서 평생을 그 뭐 장이면 장, 젓갈이면 젓갈 이걸 연구하시는 명인들한테 가서 틈나는 대로 배우고 있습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만들고 싶어 발효음식을 배우기 시작했다는 주인장. 식당에 내는 음식 하나하나에 본인이 직접 연구해 만든 장과 젓갈을 더했답니다. 그리고 이는 고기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한다는데요. 특히 멸치젓과 흑돼지구이의 만남은 최고!
또 기억에 남는 팬이 있으신가요?
기억에 남는 팬들은 많죠. 아주 특이하게 기억에 남는 팬은 제가 예전에 그 종합병원이라는 드라마에서 한참 인기를 얻을 때 촬영을 끝나고 그 주차장에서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제 차 지붕에서 뛰어다니던 그 중학생 2명이 기억에 남아요. <laughs> 네, 그 교복도 입고 제 차 지붕에서 막 방방 뛰고 있었고 그때 이제 차를 막 바꿔서 제가 약간 들떠 있을 텐데 그 학생들 지금 뭐하고 잘 사는지 모르겠네요. 예.
팬들이 많나요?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만약 그분을 다시 만난다면 맞는지 물어보고 싶어요. 예. 아, 제가 또 이 집에서 굉장히 사랑하는 메뉴가 하나 있는데 사장님 저 하나만 주세요. 예. 우리가 보통 고깃집 가면 후식으로 면이 있잖아요. 이 집 특별하게 맛있습니다. 예.
두 번째 메뉴의 정체는
예, 감사합니다.
한국인이라면 모두가 공감할 후식 메뉴, 시원한 냉면 납시오. 이곳 냉면에도 주인장만의 특별한 비법이 들어갑니다. 잘 발효한 열무김치에 설탕 대신 당도 높은 사과로 맛을 낸 건데요.
은은한 단맛과 함께 입안 가득 퍼지는 감칠맛이 먹는 순간 감탄을 자아낸다는데요. 특히 요 국물 맛이 일품이랍니다.
지금 좀 얼음이 덜 녹았는데 육수가 엄청 개운해요. 그래서 후식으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냉면 왔습니다.
냉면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맛에 반한 건 구본승 씨뿐만이 아닙니다. 고기를 먹고 난 뒤 즐기는 후식 냉면.
다른 데 먹었던 냉면하고 약간 독특한 맛이 나거든요. 약간 숙성된 열무에서 나는 맛? 시원하고 맛있어요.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요. 여기 열무가 들어가서 조금 더 깊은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완벽한 마무리.
2주 동안 저희와 함께한 스타밥집 어떠셨나요?
네, 저도 방송에서 보면 저기 가봐야지라고 막 검색해보고 찾아서 간 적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프로그램 섭외가 들어왔을 때 저 나름 저는 되게 신중했거든요. 만족스러우셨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실 수 있게 계속해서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뭐 다음에 또 필요하시면 스타 맛집 제주 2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배우 구본승 씨와 함께한 행복한 한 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